그런 거죠. 썬도 해, 방풀해. 어. 어, 매너 좀 있는데 방풀 아닌가? 썬도 해. 어, 내가 나는 매너남이니까 저기 안 떨어뜨려. 들어와. 들어와. 썬도 해. 끝. 너무 쉽죠? 방풀해. 나 이거 삼 일 됐다 친구야. 이 캐릭 삼 일 됐, 삼 일. 삼 일도 하루 종일 한 게 아니야. 하루에 한 시간, 한 시간 반이야. 다 합치면은 뭐 이제 세 시간, 세 시간, 네 시간 됐겠다, 네 시간. 어제도 했으니까. 왜 이래? 아, 놀래라. 어우, 야! 방풀해! 방풀해! 방풀도 못해. 썬도 해맨. 너무 못했게, game. 얘 경우의 수가 많은 캐릭터가 재밌네. 블랙프라이어가. 이거 너무 좋은데요? 캐릭터가.
왜, 왜 절로 가? 자꾸. 아, 나 떨고 죽이려는 거야 지금? 나는 매너를 지켰어 친구야. 썬도의 친구야. <laughs> 어! 어, 야, 한 번 졌다. 한 번 봐주지 뭐. 어, 가불기를 쓸 줄이야. 아이, 야! 잘못 눌렀어. 뭐야? 너무 쉽죠? 우후! 아, 이러다가 이게 블랙 프라이어가 내 죽게 되는 거 아니야? 아, 너무 재밌네, 캐릭이. 한 번 더. 썬도에 한 번 더. 알렉 모양이네, 또. 아우, 쨌죠? 나한테 질까봐 쨌죠?